이 난임 때문에 출산율이 저조해지고 있다고 하는데 관련돼서 정말 애를 쓰고 계시는 분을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난임 치료 전문의입니다. 최범채 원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죠. 몽골 최고 훈장인 북극성 훈장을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이 북극성 훈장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북극성 훈장은 몽골의 대통령 훈장으로서 최고의 훈장인데요.
네. 네.
어,
사실 이번에 몽골 90년 건국 이래 외국인으로서 103번째로 제가 그 훈장을 받게 됐습니다.
아,
어떤 공로를 몽골에 하셨길래 이렇게 이 상을 받게 되셨는지.
네, 사실 몽골과 인연이 된 거는 2010년도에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몽골 방문하게 됐는데 사실 제가 의사가 처음 되던 시절을 하고 비슷한 환경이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많은 그 의료인, 젊은 의료인, 의과대학생, 그리고 몽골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인구 감소입니다.
네.
그래서 인구 증가에 힘썼고 그동안에 우리 병원 도움을 받아서
음,
네.
시험관아기 시술로 성공하신 난임 부부가 600쌍 정도 되세요.
아, 몽골 안에서만.
음,
네, 그래서 많이 소문도 났고, 그
예. 네.
음.
다음에 저희 병원에서 몽골의 문화 그리고 체육에 그동안 10년 동안 지속적으로 기여했던 것을 좋은 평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